여러분, 저 일찍 1시간 달렸어요. 이 노란 꽃이 너무 이뻐서 그래서 다시 한 바퀴 돌고 다시 여기 왔어요. 여러분하고 같이 감상하려고. 어때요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오, 아, 예쁘죠? 나비도 있고. 더 가까이서 볼까요? 예쁘죠? 향기로워요. 오, 이렇게 아름다운 꽃. 꼭 코스모스처럼 생겼어요. 그쵸? 하늘 봐요. 여기 초원. 좋죠. 네, 이거 봐요. 노랑나비, 흰나비, 토끼풀. 하얀 토끼풀이 가득합니다. 아주 초원이 넓죠?